어,
와. 잘 받는다.
쳤지만, 쳤지만,
찍고 있다. <laughs> 요!
앞에서 있어.
오! 오! 멋있다.
구부대야 돼.
잘한다. 둘이 약간 합이 잘 맞는 것 같아. 침착하네. 와. 잘하는데. <laughs>
내 맘 아니야. <laughs> 내 맘 아니야.
아, 너 아까 나한테 한 소리 아니야. 놓을 줄 알았다고. 아.
치고로 이름 부르네. <laughs>
<laughs> 하이가 길게 안 나가니까 아까 나 기회랑 누구야 현서랑 할 때 하이 한 번도 안 치고.
보고 있는데, 걷고 있어.
그래? 똑같다고? <laughs>
앞에 보고 흘려도 낮은 그거 많이 치고, 거의 이렇게 그냥 갈 생각도 안 하고.
요즘 가잖아. <laughs> 와. 저렇게 날카롭게 어떻게 하지? 아, 기분이 너무 좋겠다. 그렇게 잘 치면. 단발 스타일가 다르네. 옛날이랑.
그래, 운동이랑 말이 자기 이렇게 말랐던 게 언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와, 저 우째가냐? <laughs>
정직하시네. 그러게, 정직하네, 정직하네.
양심적이네. 아, <laughs> 경찰이네. 아, 진짜. 아, 저런 거 너무 멋있어.
맞아.
아.
저 힘 조절이 없어. 와,
와우, 와우, 와우. 와, 간지난다. 야우.
야, 둘이, 아, 네트가 안 돼.
와. 어?
안 되는데.
음. 아,
<laughs> 남편은 봐줬어.
아니, 몸으로는 건드려도 돼?
안 돼.
그건
채나
그냥 다 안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네.
몸이나 다 안 되네.
다 안 되는, 아예 공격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다 안 되는가? 근데 봐봐. 내가 만약에 이렇게 치다가 몸이 거꾸러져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박았어. 네트에. 그런 거 상관없어.
안 될 것 같아.
치는 순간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치고 약간 몸이 이렇게 끝에 닿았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밑으로 들어가서 밑에 맞춰.
그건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응, 그 정도는 상관없는 것 같아.
그거는 찾아봐. 챗 GPT한테 물어봐.
<laughs> 챗 GPT한테 물어봐야겠다.
게임하지 말고 물어봐.
<laughs>
게임하지 말고.
와우.
어머니들 다 이렇게 한다는 거. 두 개밖에 못 가네. 경수쌤은 A조.
여긴 재순쌤.
아, 경수는 경수는 갑자기 A조에 근무나
응. 경수쌤 저기 있어. 경수쌤 저쪽에 계시던데, 오늘? 왔던데?
안경 끼인 사람이 재수.
응. 양동클럽 총무라 하셨나? 부회장이라 하셨나?
재수?
어.
아웃인데,
와. 잘한다, 잘해.
날라다닌다.
어. 오늘 좀 된다.
살 빠지니까 가벼운가 봐.
아, 까비. 진짜 다리가 엄청 얇은데? 경진?
2년만 남았어.
응.
되게 우리는 리시브를 받을 때도 급하게 받잖아.
아우.
근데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여유 있게 기다렸다가 다
진짜 살살 잘 받지. 응. 응. 스텝이 좋으면 다 갈 수 있대.
그거 그분은 스텝이 없어.
아우, 워. 아,
인정사정 없네.
아, 개구린 줄. <laughs> 하필 오늘 또 초록색 입어가지고. <laughs> 개구린 줄. 우와. 와. 와, 간지난다.
대박으로 간지난다.
오늘따라 힘이 좀 가볍고
어.
회장님 왜 저러고 있어?
힘이 센 느낌.
어? 아까 저거 맞은 거 안 맞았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열받았나 봐, 지금. 되게 잘해, 위영이.
이제 모임 풀렸겠지.
어.
이러고 다 개강이구나.
안 잡았다 했지. 이러다가 그냥 허송세 완전 날이 가겠는데?
나오래 누구 할 사람이 있어.
설안 했어? 잡았어? 경기사님이랑 회장님도 지금 잡혀 있는 거지? 남북?
잡아 있나? 안 잡아 있으면 해달라 하나?
어, 하네. 근데 잡혀 있을 것 같아. 응.
와. 미쳤다, 미쳤다. 야! 아, 라운드로.
회장님도 잡아놨다. 신기해.
원리 둘 다 상대편에 공이 먼저 떨어지고 네트에 닿는 건 상관없대.
야.
아, 찾아봤어.
아, 공이 저기 떨어지고 네트에?
득점이 난 다음에 건드리면 상관없대.
떨어지고 네트에 닿을 일이 없잖아.
아니, 오! 하다가 이렇게 쳐박으면.
이게 상관없지.
내 몸이 먼저 들어갈 것 같은데.
그건 상관없는 거지. 아.
보통 그렇게.
그러니까 공이랑 상관없는 건 것 같아.
공보다 내 몸이 먼저지.
상관없는 네트 터치는 괜찮고. 경기상이 잡혔다고?
어. 오언니들 나오면 가서 할까?
언니들 해줄라 할란가?
아니면 좀 만만하게 선영이랑.
어, 저 끝났다.
그다음 우린가?
아, 칠 수가 없네. 뭐요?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제 들어갔어요.
선영이랑 넷이야.
너무 공이 안 맞는 거야.
지금 우리 다 안 맞아. <laughs> 다 안 맞고 있어.
아, 정말. 발도 안 가고. 되는 게 없어.
오늘은 아무것도 관계없어.
아이고, 선영이가 지금 아닌가?
엉망진창.
안 좋나?
공이 되게 똑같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잘 논다.
언니 잘 하던데?
응, 언니 다 맞던데 아까.
언니 잘 치던데 보니까.
아.
또 추워, 갑자기 추워. 하는 게 없으니까.
저렇게 파워가 있어.
근데 다들 손목을 잘 쓰시는 거겠죠?
아, 근데 돌고 돌아 결국은 이게 제일 잘 나가더라.
아, 제일 최근에 산 거.
어, 잘 썼어.
아,
이게
언니 원래 하던 게 맞죠?
어? 원래 내 쓰던 게
너랑 나랑 하자.
맛있겠다.
응? 뭔데 이름이 뭔데?
아까 민지 것도
언니 철한 씨하고
어, 어디야? 안에 있어?
어, 지금 뭐 잡혔을 건데?
시장에?
아, 언니 또 이거 잡았어요?
어, 나 고은아 게임 잡혀있나?
아, 그럼 언니 안 되겠다.
선영이랑.
잡혀있지. 어.
아, 선영이랑 언니랑.
어허.
와. 아!
야채와 반찬.
왜? 그거 말고 사서 먹는 거야?
원래 추운 게 도시락도 있다.
사서 먹는 거야? 공유키트 안 하는 거야?
그러네. 야채 추가는 2만 2만 원. 아, 갖다 주는 건가? 500g에 9,800원.
싸네.
아, 이거 배달인데? 그럼 홈은 더 비싼가?
싼?
이 그거 보자. 어, 진짜 껍데기 맛있겠다.
나 뚝배기 못 먹은 지 좀 괜찮나?
알찬 세트.
올까?
순이 대단하다.
가성비가 좋아. 여기 남겨줘야겠네.
음.
제 칼집 삼겹이네요.
와우.
진기한 너겠지?
상품 진짜 싸. 이상한 인지. 와.
와, 우와,
아, 와. 진짜 잘 받는다.
우와, 소리 봐.
아.
아,
저게 어째 되냐고. 저게 어째 되냐고. 우리도 나중에 저렇게 될 수 있어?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저거는 안 될 것 같지?
죽기 전에 한 번 되지 않을까?
우린 안 돼.
막 90에 <laughs> 죽기 전에
<laughs>
죽기 전에 안 되지.
나 좀 일으켜줘 하면서.
죽기 전에 더 안 되지.
아.
점점 힘들어지잖아.
휠체어 타고 걸어갈 어, 진짜요?
이 근데 아저씨 돌아가셨다. 오늘 새벽에.
너무 생뚱맞,
91세.
아프셨었나?
노환이 그렇겠지. 그때, 어.
언니 여기 그 팔꿈치 있는 거 좀 줘봐.
근데 나한테도 헐렁하거든? 이게 너한테 헐렁할 수도 있어. 이게 약간 물 묻히고 하면 좋은데 네가 땀이 여기 안 나면 물을 묻히고 하면 좋은데
내 팔꿈치. 뭔가 되게 어색하다. 돌아가는 생각을 해. 워낙 계속 활동을 했으니까.
차가운 거 추천해. 내가 안 했어. 헐렁하지.
나 다리 보호대도 여기다 쳤었잖아.
아. 어, 왜 이게 돌아가 있냐?
우와.
아우.
딱! 내 신발.
끝나셨다. 이게 나중에 여기가 동이온이 막 나서 뜨겁잖아?
그거 그게 아니어도 난 뜨거우면은 못할 것 같은데.
그럼 여기 되게 좋아. 어.